돈 버는 퀴즈쇼 thank you 페이큐 반갑습니다. 밤 thank you를 책임지고 있는 큐피드 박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루 우리 큐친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헤헤 대면서 보내셨나요? 좀 시원하게 보내셨나요? 채팅창 한번 슬쩍 보고 올까요? 오태준님 반갑습니다. 영성님 반갑습니다. 진영님, 미솔님, 뭐 교훈님, 은영님, 건규님, 한올님 등등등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어서들 오세요. 어서들. 네, 또 이렇게 소 이모티콘 또 보내주고 계시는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보내주세요. 저를 잊지 않고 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 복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계시는데 이분들과 함께 오늘의 또 우승 상금을 알아봐야죠. 오늘 얼마입니까? 오늘의 우승 상금 100만 포인트! 야, 소리 질러, 댓글 질러 계속해서 댓글 올려주고 계십니다. 하진 사랑해, 갑자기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시고, 뭐 연주님, 다인님, 정수님 계속해서 이렇게 또 상금 나오니까 이모티콘, 스마일 이모티콘 많이들 보내고 계십니다. 자, 뭐 단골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죠. 문제 12문제 나갑니다. 이 문제 다 푸시면 우승 상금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틀렸다, 좀 늦게 들어왔다, 뭐 실망할 거 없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요, 맞춰주시면 보너스 포인트 숨겨놨거든요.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상금, 지식, 재미 다 퍼드리는 페이큐 지금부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1번 문제는요, 그냥 드리는 문제입니다. 속담 관련된 문제입니다. 속담 네모 가는데 실 간다에 들어갈 단어는요, 바늘, 이불, 베개. 쉽죠? 네. 이렇게 또 쉬운 문제는 빨리 선택을 하고 또 채팅창에서 글 올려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조금 어렵다 하시면요, 뭐 제한 시간 다 쓸 때까지 채팅창이 조금 심심한데 역시나 뭐 채팅창 난리 났습니다. 뭐 많은 분들 다 정답을 알고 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답 알아보시죠. 정답은요, 그렇죠, 바늘입니다. 바늘 가는데 실 간다. 굉장히 많은 분들 맞춰주셨습니다. 한 100여 분이 근데 여기서 또 이불 베개를 선택하셨는데 조금 뭐 아쉽습니다. 네, 뭐 어떡하겠어요. 뭐 떨어졌는데 뭐 잘못 눌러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고 웃기려고 뭐 떨어질 수도 있고, 이분들 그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번 문제 넘어갈게요. 자, 2번 문제는요, 최근에 좀 세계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사건입니다. 보시죠. 땅이 가라앉아 생기는 구멍은요, 싱크홀, 블랙홀, 웨딩홀. 자, 다 홀이에요. 구멍이 났으니까. 네.
땅이 가라앉아서 얼마 전에도 우리나라에서도 뭐 도로에 갑자기 땅이 꺼졌다 해서 이게 구멍이 생겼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아직도 지금 계속 조사 중인데 이게 뭐 갑자기 생긴 자연적인 건지 아니면 뭐 좀 실수해가지고 뭐 부실공사로 인한 건지 계속 조사 중인 것 같은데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답 알아보시죠. 땅이 가라앉아 생기는 구멍은 싱크홀이었습니다. 네, 싱크홀. 말 그대로 가라앉아 생긴 구멍을 뜻하는 거고요. 혹시 뭐 웨딩홀 들어가는데 또 땅이 가라앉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행복합니다. 네, 행복하시고요. 3번 넘어갈게요. 정답자들과 함께 3번 문제는요. 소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소리. 어떤 소리인가요? 한번 보시죠. 다음 중 의성어가 아닌 것은 첨벙첨벙, 탱글탱글, 철썩철썩. 자, 3번 문제. 이 문제도 조금 쉽나요? 의성어에 좀 포인트를 좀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의성어가 무슨 뜻인가 요거를 조금 정의를 알고 풀면 굉장히 쉽습니다. 응? 의성어, 의성 뭐 소리 아닌가? 소리가 아닌 거는 세 개 중에 어떤 걸까? 보시죠. 정답은 탱글탱글이었습니다. 그렇죠. 첨벙 첨벙 철썩 철썩은 소리를 이렇게 조금 뜻하는 거고요. 탱글탱글은 상태를 좀 나타내는 의태어였습니다. 의태어. 역시나 그래 88% 그리고 날개를 사용한 한 380여 분과 함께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네요. 4번 문제는요. 건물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떤 건물일까요? 보시죠. 다음 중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63빌딩, 롯데월드타워, 해운대 두산 위브 더 제니스. 자, 세 개 다 우리나라에 있는 건물들이에요. 뭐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어요. 여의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63빌딩, 그리고 잠실 쪽에 가면 롯데월드타워, 위용이 대단하죠. 그리고 부산에 가면 해운대에 있는데 거기 두산 위브 더 제니스가 아주 이렇게 높게 솟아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높은 건물은요, 롯데월드타워였습니다. 555m를 자랑하고요. 해운대에 있는 두산 위브 더 제니스는 301m네요. 그리고 63빌딩은 274m입니다. 조금 작네요. 예전에는 정말 63빌딩 하면 아유 아유 못 부러질 뻔했는데. 자, 맞추신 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는요. 팟티 페북 페이큐창에 이은숙님께서 문제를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키워드는 맞춤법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 맞춤법 이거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 어떤 문제인지 보시죠. 영진이가 네모를 네모를 기울여 만든 작품이다. 들어갈 알맞은 말은 심여, 심열, 심혈. 자, 제가요? 네, 제가 굉장히 어떤 작품을 만들었는데 심열을 기울여 만들었는지, 심열을 기울여 만들었는지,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는지 자, 저는 어쨌든 뭘 어떻게 기울여서 만들고 그럴 뭐 성격은 안 되는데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심혈이었습니다. 그러네요. 심혈, 심장의 피를 뜻하는 얘기입니다. 이 심장의 피를 기울여가지고 만든 작품이면 얼마나 대단한 작품입니까? 바로 페이큐가 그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77%가 맞춰주셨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 넘어가는데 문제 내주신 이은숙님께 선물로 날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채팅창에 날개 주세요, 날개 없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팟티 페북 페이큐 창에 문제를 내주세요. 그러면 채택이 되면 선물로 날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6번 문제입니다. 벌써 절반이네요. 아주 매운 문제입니다. 매운 문제. <laughs> 다음 중 스코빌 지수 맵기 가장 높은 고추는요. 청양고추, 부트졸로키아, 할라피뇨. 자, 가장 매운 거. 세 개 다 뭐 다 매운 고추인데 청양고추는 뭐 일단 어마어마하게 맵죠. 할라피뇨 어디 뭐 피자 먹을 때 이거 잘 달라 그래서 먹는 건데, 아, 이거 먹을만한가? 부트졸로키아, 야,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졸로키아 뭐 이런 이름 자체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정답은요, 부트졸로키아였습니다. 아, 할라피뇨는 일단 스코빌 지수가 2,500에서 10,000 정도 되고요. 청양고추는 4,000에서 한 12,000. 부트졸로키아는 어마어마합니다. 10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인도에서도 수류탄 만들 때 졸로키아를 넣어가지고 만든다고 해요. 와, 이거 끔찍합니다. 자, 그래도 많은 분들 맞춰주셨네요. 한 74%가 맞춰주셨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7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반부입니다. 7번 문제는요, 브랜드 로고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떤 로고일까요? 다음 중 스타벅스 로고 속 주인공은 메두사, 세이렌, 아프로디테. 자, 그렇죠. 여러분들 커피 마시러 스타벅스 많이들 가시죠? 그런데 스타벅스 가다 보면 그 정면에 이 동그랗게 생긴 약간 녹색이 들어가고 흰색이 좀 들어가고 한 뭐 여성분이 좀 이렇게 있고 주변에 뭐가 이렇게 탁탁 있죠? 이거를 주인공이 누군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세이렌이었습니다. 세이렌. 세이렌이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바다의 요정이라고 합니다. 이 세이렌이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이 뱃사람들을 유혹해 잡아먹은 것처럼 지나가는 고객들을 매혹해서 발길을 붙잡는다, 이런 의미래요. 어쨌든 뭐 해몽이 대단하네요. 어휴, 사람을 잡아먹으면 무서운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세이렌, 그래도 많은 분들 좀 맞춰주셨습니다. 60% 이상 맞춰주셨고요. 이분들 그리고 날개를 사용한 400여 분과 함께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8번 문제는 집에 관한 문제입니다. 집. 집을 팔더라도 대출금을 갚지 못하는 집을 뜻하는 말은요, 땅콩주택, 깡통주택, 폭탄주택. 자, 영진이 형, 네, 채팅창에 영진, 영진이 형, 영진. 갑자기 제 이름을 왜 이렇게 불러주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갑자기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집을 팔았어. 내가 이제 갖고 집을 이제 살 때 어떻게 뭐 은행 대출 받아가지고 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집을 팔아요. 팔았는데 팔면은 이 대출금을 갚아야 되는데 대출금을 못 갚아요. 이런 집을 뭐라고 할까요? 이런 집은요, 바로 깡통주택이라고 합니다. 응, 딸랑딸랑 속이 비었어. 깡통 같은 거야. 얼마나 이 부동산 꼭 잡아야 됩니다. 부동산 가격. 예? 집을 팔았는데 돈을 못 갚아. 아유, 우리 집에서 약간 좀 소리가 좀 나. 아유. 자, 어쨌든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9번 문제는요. 이 파티페브 페이큐 창에 힌트가 좀 나갔던 문제입니다. 한자 문제거든요. 그러면 이거 봤던 분들은 쉽게 맞출 수 있겠네요. 다음 중 미의 의미가 다른 것은 산해진미, 용두사미, 어두육미. 자, 미미미로 끝납니다. 미미미미미. 근데 산해진미, 용두사미, 어두육미 중에 하나는 다른 뜻입니다. 다른 의미예요. 예. 아, 누가 채팅창에 영진이 안경이 비쳐요. 그래서 아, 안경이 약간 이렇게 비친다고 고개를 좀 들고 하겠습니다. 네. 아니면 다음부터 뭐 안경을 벗고 하지 뭐. 예. 감사합니다. 지적. 산해진미냐, 용두사미냐, 어두육미냐. 정답은요, 산해진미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산해진미의 미는 만미자를 쓰고요. 용두사미랑 어두육미는 꼬리미자를 씁니다. 의미가 다르죠. 자, 53% 이게 좀 어려웠나요? 용두사미를 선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쉽습니다. 어쨌든 53%의 정답자 분들과 함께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0번 문제입니다. 다 왔어요. 조금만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사회에 관한 문제입니다. 독립국가임을 주장하나 국제사회에서 정식 국가로 인정받지 못하는 집단은요. Donation, rogue nation, micronation. 자, 재현님, 영진아 사랑한다. 제 이름 좀 불러주세요. 영진이 형, 제 이름 불러. 영진아 사랑해. 갑자기 저를 왜 이렇게 사랑합니까? 앞머리 꺾였어요. <laughs> 앞머리 이렇게 좀 넘어갔나요? 네. 그래요. 우리는 나라다! 외치는데 국제사회에서 야, 니네가 무슨 나라야. 니네는 나라가 아니라 micronation이야. 그렇습니다. 정답은 micronation이었습니다. 도네이션은 기부를 뜻하는 건 말이에요. 그리고 rogue nation은 이제 약간 불량 국가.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 5번째 작품 제목으로 나왔었죠. Rogue Nation. Micronation이 약간 정식 국가 인정 못 받는 그런 집단을 뜻합니다. 자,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떨어졌네. 제가 설명하는데 45%밖에 합격자가 없습니다. Oh my God!
아, 내가 이거 설명드리라고 못 봤네. 많은 분들이 맞춰줄 줄 알았는데 좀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까지는 날개를 사용할 수 있는데 11번 문제거든요. 여기서부터는 날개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아주 집중해서 잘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11번 문제는 국적에 관한 문제입니다. 국적 보시죠. 다음 중 국적이 다른 음악가는 바흐, 슈베르트, 핸델. 세 명 굉장히 유명한 음악가입니다. 뭐 음악의 아버지, 음악의 어머니, 음악의 천재, 음악의 뭐 영재, 음악의 지니어스라고 일컫는 이 세 명 중에 한 사람은 다른 나라군요. 우리 둘은 같은 나라인데 너는 다른 나라야. 어떤 나라야? 바흐와 슈베르트가 같은 나라인지, 바흐와 핸델이 같은 나라인지, 슈베르트와 핸델이 같은 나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슈베르트였습니다. 슈베르트는 오스트리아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바흐, 핸델은 독일 국적이고요. 자, 여기서도 정말 한 또 절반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493명이 이제 마지막 한 문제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파이널 퀴즈! 과연 우승 상금을 차지할 큐 마스터는 누가 될 것인지 파이널 퀴즈 단 한 문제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한 400여 분, 500여 분 안 되는데 이 중에 우승자가 나올까요? 문제 주세요. 훌륭한 상태에 대한 열등한 상태, 불완전함의 미학을 나타내는 일본의 미적 관념은요. 다비사비, 와리가리, 와비사비. 자, 뭐가 왔다 갔다 했죠. 뭐 다비사비, 와리가리, 와비사비, 약간 와사비가 생각도 나고 막 왔다 갔다 하는데요. 훌륭한 상태에 대한 열등한 상태, 불완전함의 미학, 뭔가 아이러니해요. 예, 훌륭하지만 열등해, 우수하지만 열성해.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와비사비입니다. 예, 와비사비. 부족한 대로 그 자체를 즐기며 사는 아주 소박하고 느긋한 삶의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 뭐 와리가리는 참고로 이제 혁오 노래 중에서도 있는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걸 와리가리라고 하죠. 어쨌든 와비사비를 맞춰주신 분들, 오늘의 우승자, 오늘의 큐 마스터를 한번 만나보시죠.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큐 마스터 301명이 나왔습니다. 뿡뿡희님, 혜경님, 이찬우님, 유은주님, 리안니님, 페이큐 사랑해님, 신다연님, 정아님, 임동재, 수빈 등등등등등등 301명이 나왔습니다. 이분들에게 100만 포인트를 정확하게 301등분해서 3322포인트씩 나눠드리겠습니다. 받으세요. 탁탁탁탁탁. 상금과 보너스 포인트는요, 1만 포인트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한 뒤에 현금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우승 상금 갖고 싶습니까? 손에 쥐고 싶습니까? 내 주머니에 넣고 싶습니까? 이런 분들은요, 팟티 페북 페이큐 창을 확인하시면요, 다음 방송에 나올 문제 힌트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날개 하나의 가치를 합니다. 예. 그리고 날개 갖고 싶은 분들은 말 그대로 또 여기에다가 문제 내주시면 채택되면 날개 드립니다. 자, 오늘 아쉽나요? 우승 못하셨나요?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는 내일 낮 12시 45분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굿밤.